아, 잘 나오나? 안녕하세요. 아니지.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머리를 안 감아가지고 지금 모자라도 쓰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요. 오늘 날짜는 7월 보이나? 7월 26일이거든요. 오늘은 주말입니다. 오늘 영상은 사실 제가 오늘 친구들과 칸예웨스트 공연을 갑니다. 친구가 공짜표를 구해서 이번에 칸예웨스트 공연을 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메인 컨텐츠는 칸예웨스트 공연을 가는 거지만 그 사이에 주말 동안 제가 뭐하고 지내는지 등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전 주로 주말에는 사실 본가에 가요. 본가에 가서 부모님이랑 밥 먹고 그러는데 이번 주는 안 가고 여기 자취방에 계속 혼자 있을 예정입니다. 오늘 콘서트를 가기 전에 이 ADSP라는 자격증 공부를 조금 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11시 40분 정도 됐는데 일어난 지 한 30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한 40분 정도 공부를 하다가 이제 씻고 준비하고 밥 먹고 가려고 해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핸드폰을 좀 만졌는데 제가 한 저번 달 정도부터 영어 공부를 막 시작하겠다고 외국인 친구들을 막 사귀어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스냅챗을 깔았던 적이 있어요. 모르는 외국인 친구한테 <laughs> 말을 걸어서 나는 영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너희 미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다. 혹시 나랑 이렇게 언어 교류를 좀 할 수 있냐라고 얘기를 했었던 친구가 있거든요. 미국에 사는 린드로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랑 이렇게 계속 연결이 돼서 아직까지도 연락을 하고 있어요. 일어나서 이런 연락을 했습니다. 오늘 했었던 연락은 이 친구가 아침부터 김밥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나눴었던 얘기 주제는 이 한국 음식과 미국의 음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미국 음식은 건강하지가 않다. 그래서 나는 아시안 음식을 굉장히 소비한다. 그리고 저는 이제 또 한국에도 미국의 프랜차이즈들 레스토랑들이 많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고, 파이브가이즈, 쉑쉑버거, 타코벨, 맥도날드 이런 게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요즘 막 외국 친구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어요. 제가 되게 영어가 서툴고 엄청 유창하게 하진 않더라도 굉장히 그런 점을 이해를 해주고 이 친구가 제 연락을 또 받아주고 제가 틀린 문법 같은 것들을 또 이렇게 수정도 해주고 그러더라고요. 이 친구는 나중에 우리나라로 교환학생을 온다고 또 그러더라고요. 나중에 한국에서도 같이 보면서 놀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제 환경을 바꿔 나가면서 주변인들을 이런 친구들로 만들어 나가면 좀 영어가 늘지 않을까 해서 했었던 어떻게 보면 제 도전 같은 거예요. 최솔통발, 최솔통발, 최적화 솔루션 통. 밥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집이 좀 더러워서 집 좀 치우고. 저희 집 구경을 좀 시켜드릴까요? 뭐 별거 없긴 한데 현관문이고요. 이렇게 신발장을 해서 오게 되면 이런 원룸입니다. 벽에는 이런 제가 좋아하는 포스터 같은 것들 조금 붙여놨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 헤드셋이나 가방걸이, 그 다음 안경, 카메라, 앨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놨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곳은 여기 앨범 쪽인데 제가 앨범 모으는 취미가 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잔나비랑 레드윔프스, 그 다음 저스틴 비버, 크러쉬, 릴러말즈 CD 등 되게 다양해요. 이걸 모아서 항상 저는 이걸로 키거든요. 여기 이렇게 CD를 꽂고 버튼을 누르면, 책상이 좀 더러운 거는 죄송합니다.
CD mode.
요즘 바빠가지고. 그럼 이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저는 종종 이렇게 CD를 듣고요. 제 책상은 <laughs> 정리를 안 해서 이런데 이렇게 노트북 두고 이렇게 포스터 붙여놓고 이렇게 꾸며놨어요. 이러고 제가 이렇게 잡니다. 저작권 때문에. 네. 오늘은 뭐 먹지? 오늘은 얼려놨던 이 불고기를 구워 먹을 겁니다. 제 엄마가 이렇게 얼려서 싸주셨어요. 종종 본가를 가면 이렇게 음식들을 쟁여오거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서부터 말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워홀을 가기 전 한 달 전부터 가야겠다 이렇게 결심을 한 건 아니고요. 사실 마음을 먹었었던 건 한 2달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지원했었던 인턴이 있는데 그 인턴을 떨어지고 그 다음에 다음 분기 때까지 기다리고 지원을 해보자 라는 생각을 가지고 휴학을 하려고 했어요. 왜 워홀까지 생각이 됐냐면 이 한국에서 12년 동안 제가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제가 결국은 이 speaking 실력이 많이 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영어를 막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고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휴학 기간 동안 내가 가장 도전적이고 또 나를 바꿀 수 있고 그 다음 안 해본 것들을 하자 라고 생각이 들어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지라는 생각에 워홀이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이 시기에 자격증 같은 것들을 딸 수도 있겠지만 제가 12년 동안 영어 공부를 했는데 시험을 잘 보고 제 환경을 바꾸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서 워홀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제 옷장이 있습니다. 제가 입는 옷들 반팔부터 시작해서 아우터랑 겨울에 입는 옷들까지 뒀고요. 여기 위쪽은 바지 파트입니다. 그 밑에는 잠옷이랑 속옷이랑 양말 이렇게 뒀어요. 이걸 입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불고기와 쌈을 먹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대파를 잘라주고 있어요. 요리교실이나 이런 건 아니긴 한데
이런 식으로 기보가 필요해야 됩니다.
좀만 기다리슈. 자, 마지막으로 깨만 좀 뿌려주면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Good! 오늘은 불고기 배추랑 쌈, 밥, 멸치. 항상 주말에는 이렇게 좀 늦게 점심을 먹는 것 같아요. 좀 여유롭게 일부러 생활을 하고 싶어서 여유로운 건지 느긋한 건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렇게 밥 차리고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습니다. 이게 또 이제 저의 힐링 타임이죠. 모자 좀 불편한데? 이마에 자국이 났긴 했는데 그냥 보십시오.
와! 와! 잘 맛있어. <laughs>